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화요일에 묵상했던 말씀 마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함께 읽습니다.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은, 은, 어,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어, 여러분 세상은 공평한가요? 불공평한가요? 공평하다고 생각하시는 분? 대부분 다 불공평하다. 삶이 힘드시는군요. <laughs> 이게 좀 삶이 좀 편하고 괜찮은 분들은 공평하다고 생각하고 또 아, 삶이 좀 어렵다 싶은 분들은 불공평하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사실은 삶은 불공평합니다. 사실은. 예. 저도 어릴 때부터 그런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삶이 불공평할까? 어떤 뭐 어릴 때부터도 어떤 친구들은 정말 생긴 것도 잘생기고 공부도 잘하고 여자애들한테 인기도 많고 그런데 집도 잘 살고, 제 친한 친구 중에 그런 친구가 있었거든요. 완전히 뭐든지 다 모든 환경을 잘 갖춘 친구가 있었는데 그에 비해서 저는 너무나 보잘것이 없는 거예요. 제 별명이 뭐였냐면 멍게였어요. 멍게. <laughs> <laughs> 외모도 보잘것없고 뭐 가정 형편도 녹록지 않고 그렇다고 뭐 특별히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 제가 하도 학습, 학습 능력이 딸리니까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숙제를 한 장을 내주면 저는 저만 반 장을 내줬어요. 그래서 간신히 특수반을 겨우 면할 만큼 그렇게 학습도 부진하고 숙제도 매일마다 선생님이 숙제 내주면 그거를 금방 해결을 못해서 하루 종일 밖에 나가서 놀고 싶은데 숙제는 해야겠고 숙제는 빨리 안 끝나고, 예. 남들은 한 문장 한 단어씩 이렇게 글을 읽는데 저는 그냥 한 글자씩 보고 받아 적느라고 이게 느리니까 그냥 맨날 그렇게 여러 가지로 참 부족함 속에서 자라다 보니까 제 안에 나름대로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했지만 제 안에 수많은 열등감들과 그런 다른 친구들을 향한 부러움들 속에서 자랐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그 누구에게도 차별하지 않으시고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은혜는 세상에 골고루 뿌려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 자꾸만 차별하죠. 그래서 흔히 이런 말들을 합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라는 그런 말을 하죠. 그러나 그런데 주님은 아무리 가능성 없어 보이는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동일하게 기회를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내가 남들보다 기회가 적다고 느껴지고 때로는 내가 남들보다 어, 상황이 열악하다고 느껴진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 주님께서 동일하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찾으면 그러면 내 삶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은 그 씨앗이 비록 길가에 떨어져서 그 자리에서 죽어버린다고 할지라도 미리 짐, 지레짐작하고 땅을 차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는 때로는 선입견을 가지고 첫인상을 가지고 어떤 편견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고 어, 아, 저 사람은 희망이 없어, 저 사람은 아무리 말해도 안 돼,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땐, 우리가 볼 때는 저 사람은 죄인이다, 저 사람은 의인이다 나눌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가 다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얘기죠. 내가 때로 부족하고 못나 보이고 재능도 없어 보이고 되는 것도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땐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귀한 자녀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동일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은혜의 모양은 다르다 할지라도 여러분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저나 여러분이나 동일하다는 겁니다.
오늘 일, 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계실 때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다고, 많은 무리들이 찾아왔다고 말씀하고 있죠. 다양한 부류가 있었을 겁니다. 아이에서 어른까지, 노인까지, 또 거기에는 좀 계급이 높은 사람, 계급이 낮은 사람, 부유한 사람, 가난한 사람, 남녀노소 구분이 없었을 겁니다. 주님께서는 누구든 차별 없이 똑같이 말씀을 전하십니다. 똑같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똑같이 복음을 나눠 주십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구 절에 보면 귀 있는 자가 듣겠다라고 말씀하시죠. 뭡니까? 바로 다 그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무한한 은혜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축복이 되려고 하려면 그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축복을 주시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그 축복을 이미 나에게 동일하게 와 있는 그 축복을 얼마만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가. 때로는 우리가 주님께 왜 주님 나에게는 축복을 안 주십니까? 라고 그렇게 원망할 수 있지만 그보다 먼저 내가 들여다봐야 할 것은 나는 과연 그 축복을 받아 누릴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 씨앗이 나옵니다. 씨앗 역시 각각 동일합니다. 똑같은 씨앗을 똑같은 땅, 어, 똑같은 사람이 뿌립니다. 좋은 땅에 더 씨앗, 더 좋은 씨앗을 뿌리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상황으로 똑같은 씨앗을 어, 뿌리죠. 씨앗이란 건 뭡니까? 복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누구에게나 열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얘기는 뭡니까? 나와 동떨어져 있던 말씀이 내 삶에 들어온 겁니다. 하늘에, 저 멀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육신이 되셨습니다. 즉 나와 똑같은 존재가 되셨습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된 겁니다. 하늘 위에 계셔, 하늘 위에 계셔서 감히 우러러 볼 수도 없고 감히 두려워서 만날 수도 없는 나와 언제나 멀리 떨어져 계신, 가까이 하기엔 너무나 먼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뜻은 바로 우리가 동떨어져 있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주님의 복음이 육신이 되도록 우리가 마음을 열고 영접할 때 비로소 그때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하나님이 아니라 비로소 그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마음을 열어야 됩니다. 주님은 이미 문 앞에 와 계신데, 이 문 앞에 와 계신데 여러분 그 그림 잘 아시잖아요. 앞에 손잡이가 없어요. 밖에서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왜요? 그 문을 열 수 있는 권한은 그 집 안에 있는 사람에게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문 앞에 와 계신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씨앗을 뿌려주시고 복음을 뿌려주시고 은혜를 뿌려주시기 위해서 이미 내 앞에서 언제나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나 내 앞에 와 계신데 중요한 것은 주님은 그 문을 열 수 없다는 겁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마음에 함부로 들어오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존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함부로 침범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가 준비가 되어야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 주님이 우리 삶에서 역사하시고 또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되기 위해선 먼저 우리가 먼저 문을 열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네 가지 땅이 나오죠. 간단하게 여러분들 잘 아시듯이 처음에 길가로 씨앗이 떨어집니다. 길가란 건 뭡니까? 사람들이 계속 밟고 다녀서 딱딱한 땅입니다. 그래서 씨앗이 들어가서 씨앗이 심겨질 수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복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려고 해도, 복음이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려고 해도 우리 마음이 너무나 딱딱하다는 얘기예요. 너무나 돌덩이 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님이 아무리 우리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노력을 하셔도 내 마음이 너무나 도무지 열릴 생각을 안 하고 딱딱해서 주님의 복음이 우리 안에 심겨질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으면 우리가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거죠. 두 번째로 돌밭에 떨어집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말씀을 듣고 깨닫기는 하지만 뿌리를 내리, 내리지 못합니다. 돌들이 자, 잔뜩 있어서 그 돌에 치여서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지 못하는 거죠. 세상에 좋은 것들의 우선순위를 둡니다. 세상에 좋은 것들의 우선순위를 둔다는 것은 뭡니까? 바로 세상의 좋은 것들을 우상처럼 여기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는 뭐 다른 종교의 사람들만 우상을 섬긴다고 이야기하지만 가장 무서운 우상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우선순위로 할 때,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더 좋아하고 더, 더 추구할 때 그것이 바로 우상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장 은혜를 받지만 막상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 쉽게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왜요? 뿌리가 깊지 않기 때문에. 내 영혼에, 내 영혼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그 복음의 뿌리가 내리지 못해서 쉽게 하나님을 등져버립니다. 세 번째로 가시밭이 있습니다. 가시밭에서는 씨앗이 뿌리를 내릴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뭡니까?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죠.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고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둔다고 해도 때로는 우리의 자아와 끊임없이 싸워서 이기지 못하면 우리도 성장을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나는 날마다 죽는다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우리가 주님을 믿긴 믿어도 날마다 내 자아와 끊임없이 싸워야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내 자아가 죽어지고 다시 새롭게 새로운 자아로 부활해야만, 날마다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날마다 내 자아와 끊임없이 싸워서 이겨야지만 우리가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끊임없이 자아와 싸움에서 실패하기 때문에 열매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염려와 물질의 유혹에 반복적으로 넘어지게 되죠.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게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세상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소돔과 고모라 그 땅에서, 멸망의 땅에서 빠져나오긴 했지만 막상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다 그 자리에서 굳어져 버리고 여기에도 속하지 못하고 저기에도 속하지 못하는 그 롯의 아내처럼 우리도 하나님께도 완전히 속하지 못하고 세상에도 완전히 속하지 못한 채로 그 어느 중간 지점에서 우물쭈물대고 그 자리에서 굳어버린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뭘 말씀합니까? 옥토를 말씀하시죠. 좋은 땅을 이야기합니다. 좋은 땅은 씨앗이 자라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이룹니다. 여러분, 아주 작은 씨앗이 심겨졌을 때 그 씨앗이 발아했을 때 자라서 엄청나게 큰 나무를 이루고 탐스러운 열매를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씨앗과 같아서 놀라운 잠재력이 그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사과 씨를 하나 놓고 볼 때 이게 어떻게 사과가 된다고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선지식이 없다면 어떻게 이 씨앗이 그렇게 탐스럽고 맛있는 빨간 사과가 될 것이라고 어떻게 상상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일인지를 어떻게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경험해보지 않고서는 어떻게 상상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이 사과씨 하나를 있을 때 내가 이걸 보고 아, 이 씨는 커서 사과가 되겠구나 알죠? 왜요? 경험했기 때문에, 이미 지식이 있기 때문에 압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분입니다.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믿었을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내 영혼이 얼마나 풍성하게 자랄지를 우리가 어떻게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체험해보지 않고 경험해보지 않고 어떻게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때로는 길가에 떨어지고 때로는 돌밭에 떨어지고 때로는 가시떨기에 떨어져서 이내 포기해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정말 주님이 주시는 축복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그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것이 세상적인 상식으로 보기엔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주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것들을 가져온다는 것을, 얼마나 어마어마한 영적인 풍성함을 가져온다는 것을 경험해 본 사람은 알죠. 그래서 오늘 말씀 뒤에 나오는 오늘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동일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겨자씨의 비유가 나오죠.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겨... <coughs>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겨자씨 여러분 보셨어요? 정말 작죠. 제가 볼 때는 사과씨보다, 사과씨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 티끌만한 그 겨자씨인데 그것이 땅에 심겼을 때 이 겨자씨, 겨자나무가 한 삼 미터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는 거죠. 우리가 열매를 맺고 우리 영혼이 풍성해지면 단순히 내 삶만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만 풍성해지는 것이 아니라 방금 읽은 말씀에 보니까 뭐래요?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된다. 공중의 새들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다른 생명체들이 내 삶 가운데 동참하고 찾아오게 된다는 겁니다. 다른 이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된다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세상에서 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는 세상에서 뭔가 성공하기 위해서 인맥을 많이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예전에 한 짧은 동영상을 보니까 그 가수 박진영이 이런 얘기를 해요. 굳이 인맥을 만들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정말 필요한 사람이 되면 알아서 인맥이 만들어지고 알아서 사람들이 찾아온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참 많이 동의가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면, 또 영적으로도 우리가 누군가에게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된다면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겁니다. 내가 굳이 찾아가려고 하지 않아도 <coughs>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겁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하고 싶은 것이 정말 어, 세상에서 우리를 필요로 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찾아가는 전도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사람들이 우리를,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찾아오는, 여러분 초대교회의 모습이 그랬지 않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떡을 떼며 어, 필요한 것들을 서로 나누고 상통하며 그 안에서 사랑을 나누는 모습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굳이 나가서 뭔가를 하지 않았는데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내 삶에서 정말 영적으로 필요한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영적으로 필요한 사람이 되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 몰려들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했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죠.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지만 절대로 복음을 여러분 싸구려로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전도한다고 때로는 우리가 복음을 너무나 싸구려로 만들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작 내 삶에서는 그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지 못한 채로, 정작 교회 안에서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지 못한 채로, 정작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채로 우리가 예수 믿으세요 그 한마디 전한다고 해서 과연 그 안에 어떤 능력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복음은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 복음을 함부로 여기면 안 됩니다. 이 우리 안에 있어서 복음이란 것은 내 삶을 완전히 뒤바꾸고 내 생명을 구원해 준 그 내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귀한 것을 전하면서 왜 그 값어치를 떨어뜨리냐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값어치를 온전히 깨닫고 정말 그 소중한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란 건 어떤 삶입니까? 정말 내가 내 삶에서도 그 복음을 가지고 내 삶을 아름답게 가꾸어 가고 내 영혼을 아름답게 가꾸어 가고 내 삶도 정말 존귀하게 살아갈 때 그 복음이 가치 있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그냥 복음으로 살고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냥 우리 삶으로 복음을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 삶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것이죠. 받아들이는 것은 그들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크리스찬으로서 존엄성을 가지고 살아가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꾸 불의와 타협하면서 적당히 적당히 자꾸 불의와 타협, 타협하면서 비겁하게 살아가는 복음의 가치를 싸구려로 만드는 그런 종교인이 되지 않기를 정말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당당하게 살아갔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느냐의 문제는 씨 뿌리는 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씨앗의 문제도 아니고 땅의 문제입니다. 이 네 가지 땅의 비유는 회개 과정을 상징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임하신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 삶에서 열매 맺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회개 과정이 필요하죠. 회개란 건 뭡니까? 세상을 뭐 어렵게 이해할 필요 없습니다. 세상을 향한 시선에서 하나님을 향한 시선으로 내 시선을 돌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정말 옥토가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은 바로 나를 죽이는 겁니다. 나를 죽일 때 비로소 내가 온전히 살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은 내가 나를 포기할 때 나를 선택해 주시는 분입니다. 내가 나를 선택해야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내 선택권을 포기하고 나를 포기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 장 말씀 십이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아멘. 예, 보고 들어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볼 수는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이 설교를 여러분들이 들을 수는 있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죄사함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뭐라 그러세요? 들을 게 있는 자만 들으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적인 상식으로 그 수많은 무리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현란한 말솜씨와 정말 달콤한 말로 그 사람들을 다 예수를 믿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수님은 충분히 그러하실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모였지만 들을 게 있는 자만 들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예수님이 이미 아셨지요. 어차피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할 거라는 걸 아셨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말씀과 설교가 여러분에게 어떤 도전이 됩니까? 지금 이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 마음에 부담이 있습니까? 여러분, 부담 없는 설교는 가짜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좀 편하게 은혜 받는, 은혜 받고 싶고 편안해지고 싶고 마음의 평안을 얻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부담이 없는 설교는 가짜입니다. 예. 부담감 없는 예배는 가짜입니다. 그 가짜 예배 들어봤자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그 가짜 설교 들어봤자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 자리를 떠날 때 그냥 마음에 좀 편안함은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더 이상 여러분의 삶에 무슨 능력이 있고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여러분, 값싼 은혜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장 듣기 좋은 것만 들으려 하면 우리는 크리스찬이 아니라 종교인이 되어버립니다. 이 종교라는 늪에 빠져서 이 종교의 재미있는 것들만 추구하다가 종교에 중독되어 버리는 종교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당장의 변화와 당장의 효과를 바라는 그런 요행을 버리고 정말 우리 안에서 옥토로서 준비되는 여러분 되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씨앗을 심었을 때 씨앗은 금방 드러나지 않습니다. 씨앗을 심었을 때 오랫동안 아무런 변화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로 변화가 없습니까? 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씨앗이 썩어지고 새싹이 자라기, 발아해서 새싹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 새싹이 땅을 뚫고 지표를 뚫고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는 우리 눈으로 어떤 변화가 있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서 우리 내면이 성숙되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당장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당장 드러나지 않는다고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내 눈에 볼 때는 내 삶이 나아지는 것 없고 내 삶이 달라지는 것 없이 보인다 할지라도 여전히 주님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뭔가를 배울 때도 마찬가지예요. 공부를 배울 때도 또 뭐 어떤 어, 운동이나 미술이나 음악이나 어떤 기술을 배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력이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올라가요? 계단식으로 올라갑니다. 별로 나, 달라지는 거 없어 보일, 보여서 꾸준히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어떻게 해요? 팍 치고 올라가요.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이들 공부도 그렇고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그 임계점이란 것이 존재합니다. 임계점이 뭡니까? 그 한계, 그 폭발하기 전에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임계점에 다다르기 전까지는 우리 눈으로 볼 때 내 삶에 뭔 변화가 있는지, 내 삶에 어떤 달라지는 것이 있는지 도저히 느끼지 못합니다. 그런데 내 안에서 충분히 성숙되어지고 내 안에서 충분히 준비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내 영혼의 성숙을 위해서 일하고 계셨을 때 그것이 임계점에 이르면 그때 비로소 폭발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영적인 임계점에 이르기 전에 포기해버립니다. 뭐 열심히 교회 열심히 다녔는데 달라지는 것도 없고, 뭐 순종하라 그래서 나름대로 좀 순종해봤는데 달라지는 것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임계점에 미처 다다르지 못하고 예, 포기해버리죠. 그냥 적당히 믿어야겠다. 적당히. 예. 여러분, 그 임계점을 돌파하는 그런 여러분 꾸준한 인내하는 신앙을 가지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당장 변화가 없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 내면 안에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여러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남과 비교하기보다는 내 자신을 가꾸어 나가는 겁니다. 찬양 가사처럼 정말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난 왜 이럴까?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나는 도대체 하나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긴 하는 걸까? 이렇게 푸념하기보다는 내 자신을 날마다 하루하루 묵묵히 가꾸어 나갈 때 어느 순간 그 임계점을 돌파하고 주님께서 여러분 안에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의 내면 안에서 성숙되어진 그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삶의 열매로 나타날 겁니다. 그것을 기대하고 넘어지지 말고 새롭게 새롭게 날마다 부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묵상했던 말씀 중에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에게 달리다굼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셨죠. 예, 우리가 날마다 넘어질 수 있어요. 넘어지지 않으려고 애는 쓰지만 아, 우리가 수없이 넘어집니다. 그런데 그 넘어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뭐가 중요한 겁니까? 다시 일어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달리다굼 일어나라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정작 변화되는 것이 없다고 느껴진다 할지라도 여러분 안에서, 여러분 내면 안에서 열심히 준비되어지고 주님의 은혜를 가지고 날마다 여러분의 삶을 가꾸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정말 가치 있게 여기시고 정말 존귀한 크리스찬으로서 싸구려 은혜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옥토를, 영적인 옥토를 잘 갖고 가는 여러분 되시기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